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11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일 토요일이어도요. 오늘 가면 내일 다 받으십니다. 염려 마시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두띠 먹갈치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제가 아침에 판장에 갈치가 조금 많이 나왔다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오늘 갈치 가격이 많이 싸졌습니다. 착해져 가지고요. 제가 오늘 이거 두띠갈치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두띠갈치가 8kg, 반 8kg에 13만원, 그 다음에 4kg에는 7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엊그제만 해도, 어제만 해도 저희가 이 가격보다 훨씬 더 많이 주고 샀거든요. 근데 오늘 갈치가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착해졌어요. 오늘 이렇게 장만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제 손에 보시면은 삼지가 넘어가는데 이거는 삼지 내라고 보시면 돼요. 8kg면은 한 25마리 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오늘은 8kg 반상자에 13만원, 4kg에는 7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통통하고요. 살밥도 좋고요. 이렇게 눈동자 보시면 목포 생물 먹갈치 맞고요. 이런 거는 참 부드러워서 이런 갈치는 참 맛있는 갈치거든요. 오늘 준비해 드셨다가 내일 갈치찜, 갈치구이 해 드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띠 먹갈치입니다. 그 다음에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가 무지갯빛이 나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이실란가 몰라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선명하고 좋아요. 이거 오늘 또 2kg에 29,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저희가 어제 이렇게 뭐 민어, 우럭, 이렇게 그 다음에 갑오징어 이렇게 세 세트를 해가지고 뭐 두 세트 하시면 29,000원씩 해서 55,000원에 판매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아기는 어저께 이제 판매가 마감되고 오늘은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민어 통치도 있거든요. 민어 통치는 5미에 29,000원, 갑오징어는 2kg에 29,000원. 근데 이렇게 두 세트를 하시면 55,000원에 저희가 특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갑오징어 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괜찮고요. 이게 2kg가 6에서 8마리 내로 나오더라고요. 손도 너무 좋고요. 육회찜, 뭐 갑오징어 찜 해 드시든지 볶아 드셔도 좋고요. 볶음에 드든지 이렇게 갑오징어 초무침도 저희 집에서는 잘해 먹는데요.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2kg에 29,000원, 민어 통치 5마리에 29,000원, 이렇게 두 세트 하시면 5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으셔서 민어는 미역국도 끓여 드시고요. 구이해 드시고 찜해 드시고 탕 끓여서 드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